하나님의 꿈을 꾸는 청년들의 시작점. 함께 삶을 나누고 성장하며 열정과 사랑이 살아 숨쉬는 다니엘 청년부를 소개합니다. 광주 동명교회에 소속된 청년부는 다니엘 청년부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니엘 청년부는 깨어진 세상 속에서 세상과는 구별된 다니엘처럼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살아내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다니엘 청년부는 이십 세부터 이십육 세까지 일 청년부, 이십칠 세부터 이 청년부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천이십사 년 광주 동명교회 최고의 믿음으로라는 표 아래 크리스천 생존 수업, 더 채움이라는 주제를 중심으로 건강하고 활력 넘치는 공동체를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다니엘 청년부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이해하며 실천하는 공동체를 지향합니다. 이를 통해 성경적 원리와 가치를 삶에 적용하며 살아가고 성숙한 신앙인이 되어갑니다. 단기 선교, 수련회, 찬양 예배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말씀을 체험하고 신앙을 실천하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로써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비전을 얻고 있습니다. 다니엘 청년부는 가정과 캠퍼스, 그리고 직장에서 긍정적인 영향력을 발휘하며 가는 곳마다 활력을 불어넣으려 노력합니다. 이를 통해 사회에 선한 변화를 가져오고 세상을 더 아름답게 만들어갑니다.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에는 체육대회, 수련회를 통해 건강한 교제를, 어불도 선교를 통해 하나님을 전하고 서로 사랑을 나누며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일회용품 줄이기, 온라인 주모 사용하기, 예배 십 분 일찍 오기 등 매달 새로운 캠페인을 진행하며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니엘 청년부 내의 다양한 팀 사역을 통해 청년 한 명 한 명이 사역자로서 직접 청년부 공동체를 채워나가고 있습니다. 청년의 신앙과 거룩함을 지켜내기엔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는 광야와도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함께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공동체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인생의 방황은 예수님을 만나면 끝이 나지만 공동체를 찾는 방황은 다니엘 청년부를 만나면 끝이 납니다. 다니엘 청년부를 위해 많은 기도와 응원 부탁드립니다.